제가 종목 게시판을 좀 바꿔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혹시 제가 언급한 종목을 매수하시고 수익이 나면 저 주실 건가요? 저한테 주시면 안 되죠. 그죠? 투자자 본인이 갖는 거죠. 반대로 손실이 나면 투자자 본인이 당연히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건 너무나 상식적인 이야기인데 제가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기본적으로 저는 여기 있는 종목들을 딱히 손절할 계획은 없어요. 어, 뭐 제가 보기에는 딱히 손절할 이유가 없을 종목인데 혹시라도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생기면 제가 유튜브상에서 분명히 언급을 하고 뭐 삭제를 하고, 아니면 뭐 수익이 나서 이제 너무 많이 올랐다, 어, 저도 뭐 제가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저도 매도했고, 제가 보기엔 이제 이 정도는 매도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제가 분명히 유튜브에 언급을 하고 삭제를 할 테니까 이 종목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종목에 대한 그 가격도 다 없앴어요. 왜냐면 제가 뭐 최원가 이런 말도 만들고 현재가도 이제 작성을 했는데 이 현재가를 이제 매일 업데이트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종목이 많아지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종목을 한 오십 종목 정도 여기다가 그 올릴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을 제가 다 보유하고 있진 않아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 질문을 하셨어요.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오픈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대단하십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했죠. 제가 언급하고 있는 종목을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제가 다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다. 하지만 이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종목을 알려드리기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제가 여기 있는 걸 진짜 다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부 갖고 있는 종목도 있지만 그 뭐 좀 느린 종목들은 제가 <laughs> 거의 안 갖고 있고, 실질적으로 여기 없는 종목들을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타로 이제 좀 위험한 종목이라도 이제 단타가 가능한 종목들을 좀 많이 이제 그 보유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위험성이 거의 없다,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만 여기다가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코스닥 그 이거 시장 차트인데, 제가, 어, 좀 걱정되는 부분이 동학개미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동학개미들은 시장의 고통을 좀 대부분 못 느끼, 못 느껴보신 분들이 많아요. 이때 그 코로나 확산으로 이 주가가 폭락할 때 진짜 다 죽는 줄 알았어요. 저도 죽는 줄 알았고요. 모든 주식 투자자들이 다 죽겠다, 진짜 뭐 주식 투자다, 뭐 한강 가고 싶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는데 그런 느낌의 폭락이었어요, 이때.
더 폭락하는 줄 알았어요. 어, 뭐 어떤 분들은 뭐 삼성전자가 뭐 만 얼마 간다라고 막 유튜브에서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이 시장이 코로나가 끝난 것도 아닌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엄청나게 상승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동학개미 분들은 시장에 어떤, 어떻게 보면 고통을 대부분 모르시죠. 근데 지금 최근에 이런 거 겪어보셨을 거예요. 이때 요만큼 폭락했을 때, 이때 요만큼 폭락했을 때 엄청나게 힘드셨을 거예요. 저도 아, 이거 다시 또 이렇게 어? 아, 뭐야, 이십일선도 깨졌고 뭐 육십일선 다 깨지고 폭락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 맞고 올라오고 볼린저 밴드 하단 맞고 올라와서 지금 이십일선을 진짜 가까스로 지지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이 이십일선을 지지하다가 이제, 어, 전고점을 뭐 구백오 포인트 정도를 다시 돌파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혹시 여기서 또 한번 훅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시장이 떨어지면요, 모든 종목들이 다 떨어져요. 제가 그 이야기했던 이 종목들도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급하게 하지 마라. 왜냐면 초보자분들이 오히려 더 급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주변에서 아마 수익을 자랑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유튜브에서 이제 언급을 했는데, 아, 얼마 벌었다, 얼마 몇 억 벌었다, 몇 억 벌었다 그런 이야기를 막 하시는 분도 있고, 몇천 벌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나도 빨리 수익을 보고 싶어 라는 생각에 급하게 서두르시는데, 절대 급하게 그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여유를 갖고 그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제가 그 댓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면, 그 요즘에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슬슬 생겼어요. 아까 전에 이제 그 요분도 저한테 어떻게 보면 이제 질문을 했는데 제가 답변을 드렸죠. 제가 질문을 하면 꼭 답변을 드릴 거예요. 요분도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뭐, 어, 지케이엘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중에 왜 그 파라다이스냐, 강원랜드랑 지케이엘이 재무적으로 더, 어, 안전해 보이는데 이런 질문을 하셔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이렇게 꼭 답변을 드렸죠. 보시면, 어, 재무적으로는 뭐 이 두 종목이 좋지만 파라다이스가 제가 생각하기엔 더 공격적인 마트, 마케팅을 하고 있고, 인천 영종도에 있는 파라다이스 시티가 지리적 장점을 이용해서 앞으로 수익에 큰 그 도움을 줄 것 같다. 그리고 이 두 기업은 공기업이기 때문에, 준시장형 공기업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사업 확장이 좀 어렵다. 뭐 그런 제 개인적인 생각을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뭐 거의 백 퍼센트 이렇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종목을 이야기할게요. 오늘은 자주, 자동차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제가 자동차 관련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 내연기관 자동차, 두 번째는 수소차, 세 번째는 전기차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는 지금 현재 가장 많이 타고 있는 차죠. 뭐 휘발유나 경유, 경유 차량 이런 것들. 근데 환경오염으로 전 세계에서 다 퇴출 수순을 뭐 겪고 있죠. 곧 다 없어지겠죠. 뭐 한, 뭐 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거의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수소차. 수소차는 뭐 제가 여기 설명을 써놨는데 제가 이것도 유튜브에 다 올려드릴게요. 지금 뭐 내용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충전 시간이 오 분 내로 짧고 완충 후에 사백에서 육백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 전기차보다 훨씬 실용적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 어, 하지만 이제 전기 생산을 위한 촉매제 백금이 필요한데 생산 단가가 높다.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수소 충전소 이야기 많이 이야기하죠. 이런 것들을 건설하는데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엄청난 비용이 든다. 뭐 이런 내용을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 아는 지인 중에 이제 카센터를 운영하는 지인이 있는데, 뭐 기아차, 현대 기아차가 수소차가 세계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얼마 전에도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죠. 수소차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소차를 좀 밀어주려고 한다. 뭐 그런 이야기죠. 두 번째는 이제 정, 아, 세 번째는 이제 전기차인데, 전기차는 이제 당연히 전기로 동력을, 어, 움직이는 자동차고, 화석연료가 아니라 이제 배터리, 전기로 이제 모터를 회전시킨다. 그리고 뭐 친환경적이고 소음이 적다. 하지만 이제 충전이 문제인데, 충전이, 어, 급속 충전 이십, 삼십 분, 완속 충전 네 시간을 해도 주행거리가 이, 이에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 하지만 충전 비용이 저렴하다. 뭐 지인이 이야기하길 그 전기 오토바이 완충하는데 백 원 드는데 백 킬로미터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기차는 뭐 정비도 크게 필요 없어서 뭐 카센터 하는 지인이 이제 뭐 정비사들에겐 장기적으로 안 좋을 것 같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어, 유튜브 그 영상을 보신 분들한테 댓글을 좀 한번 달아주세요. 요 세 가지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앞으로 어떤 차가 대세가 될까? 어, 일 번 그래도 내연기관 자동차가 대세차가 될 거다. 이 번 수소차가 대세차가 될 거다. 삼 번 전기차가 대세차가 될 거다. 한번 댓글에다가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삼, 사 일 되는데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서 뭐 삼백, 사백, 오백 이렇게 나와요. 하루 이틀 만에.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이 보시는지 궁금하니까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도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부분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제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자동차 이야기 했으니까 당연히 자동차 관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일진파워 수소차 뭐 기존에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오늘은 좀 많이 자동차 관련 업종 세, 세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세 종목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황금에스티, 어, 이것도 전기차 배터리고, 요건 니켈 가격이 상승하면 실적이 개선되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한국판뉴딜 관련 종목이고, SK이노베이션, 뭐 SK이노베이션이나 SK이노베이션 우랑 같은 종목이죠. 이건 솔직히 일반적으로 우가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음, 유리한 게 맞는데, 이게 또 경우에 따라 달라요. 이거는 만약에 뭐 혹시 매수하실 거면 둘 다 반반 매수, 매수하셔도 되고, 진짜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그냥 이 본주를 사고, 이 본주를 사고 뒷면이 나오면 뭐 우를 사겠다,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비슷비슷하게 가니까 음, 뭐 반반 사도 되고, 그 선택은 뭐 어떠한 선택을 해도 뭐 비슷한 결과가 나온다. 이것도 이제 예전에는 석유 관련, 석유화학 관련 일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 이제 배터리가 워낙 대세다 보니까 SK이노베이션이 이제 하면은 예전에 석유화학이었는데 이제는 배터리가 그 중점이 되는 분위기가 되고 있죠. 다음은 이제 에코캡인데, 이거는 뭐 케이블입니다. 케이블. 친환경 전기차 케이블, 그리고 뭐 세계 최초로 고효율 엘이디 모듈 기술, 그리고 이거는 이따가 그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공모가가 그 사천이백 원인데 그거보다 가격이 떨어졌고 기간이 다 나갔어요. 이따가 바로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종목 분석을 할게요. 종목 분석 황금 에스티부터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배당 주고요. 그리고 어, 대주 지분 좋고요. 그리고 실적도 양호합니다. 어, 충분히 좋은 종목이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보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만 볼게요. 우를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이것도 배당도 꽤 주고, 뭐 당연히 그 뭐 대주주 관련 지분 현황도 좋고요. 좋죠. 좋고, 그리고 실적도 양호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아마 올해도 배당 주겠죠. 그리고 황금에스티도 좋아요. 황금에스티도 보시면 배당 주고요. 그리고 대주주 지분 현황도 그 당연히 양호하고 실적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세 종목 다 다 배당 주고, 어, 전기차나 뭐 이제 배터리 관련 업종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 성장하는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뭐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차트를 좀 볼게요. 차트 보시면 어, 황금에스티부터. 황금에스티도 많이 올랐어요. 그죠? 많이 계속, 어, 전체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죠. 이것도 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이게 그래요. 자기가 이제 매수를 했다, 아니면 일단 조금 매수를 들어가고 이게 혹시라도 급등을 하게 되면 이건 제 종목이 아니에요. 끝난 거죠. 근데 이게 급등을 하면 이제 따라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급등하죠. 따라갔다가 여기서 매수하면 물린 거예요. 그죠? 다시 떨어지잖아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제가 볼린저 밴드 계속 이야기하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절대 사면 안 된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럴 때 사면 되잖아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그 매수하면 되니까 혹시라도 오르면 어쩔 수 없다 포기하고 다른 종목 사면 되잖아요. 제가 그래서 종목을 많이 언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나 에스케이 그 이노베이션 우도 마찬가지고, 에코캡을 또 말씀드릴게요. 에코, 에코캡도 좋은데, 아, 에코캡은 좀 재밌는 게 이게 그 종목별 매매 동향, 이제 외국인, 기관, 개인의 그 매매 동향인데, 기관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팔았어요. 보시면 삼백만 주를 넘게 팔, 일십, 백, 천만, 십만, 어, 사, 삼백만 주, 그죠? 삼백만 주를 팔고 나갔어요. 그죠? 이거는 모든 기관들이 다 팔았는데, 이거는 이 종목, 이 종목 에코캡을 기관들이 진짜 단체로 두들겨 팬 거예요. 그래서 기관이 더 이상 제가 보기엔 나올 물량이 없을 것 같아요. 그게 하나의 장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코캡은 뭐 시총이 좀 적어서 많이 매수하시면 안 되고 조금씩 조금씩 한번 그 저가에 매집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면 매도를 하고 다시 좀 저가에 모아보는 거. 이거 아마 주가 급등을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제가 이런 부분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이렇게 급등하면 일반적으로 제가 보기엔 구십오 퍼센트는 당연히 매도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되는 경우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욕심 좀 버리시고, 뭐 이 정도면 굉장히 제가 보기엔 많은 수익인데, 어, 매도를 추천드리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 다시 떨어지잖아요. 종목이 분명히 떨어지거든요. 시장이 안 좋거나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분명히 매수 기회는 주니까, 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어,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 시장 잠깐 보면요. 미국 시장 잠깐 보고 마무리할게요. 미국 시장 어제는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은 그냥 그 나스닥은 거의 보합 수준이고 다우랑 에스앤피는 조금 떨어지고 있네요. 내일도 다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긴 시간, 오늘 더 길어졌네요. 긴 시간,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